안녕하십니까, 굴착기 대봉이티비의 대봉입니다. 오늘 준비한 장비는 현대에서 나온 HX60MT 모델 이천십육 년식 장비를 준비하였습니다. 가동시간은 약 오천팔백 시간 정도밖에 가동을 안 하였기 때문에 장비 상태가 아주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랑 같이 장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오무리 부분에 끓겨 있고 칠이 까져 있는 거 말고는 특별히 파손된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외관 상태는 양호해 보이네요. 원붐 같은 경우에도 로드에 기스가 있거나 푹푹 파여 있거나 수리해야 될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기름 새는 부분도 없습니다. 암 실린더 역시 로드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유링의 상태도 좋아 보입니다. 누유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버켓 쪽도 누유되는 부분 전혀 없고 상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퀵 클램프 쪽 역시나 누유의 흔적은 없다. 삼날은 전체적으로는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상단 부분에 작업하면서 바가지 이빨로 툭툭 쳤는 부분, 몇 군데 찍힌 부분 말고는 깨끗합니다. 하부 트랙은 슈판에 팁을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신품 대비 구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한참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시동 걸었을 때 엔진 소리는 아주 좋습니다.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알피엠을 올리고 동작도 해볼게요. 탑 쪽으로 들어오는 진동도 아주 부드럽게 느껴지는 걸로 봐서는 엔진 미미 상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동작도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됩니다. 바가지 핀 유격 같은 경우에도 좌우로 흔들었을 때 핀 유격은 크게 없어 보입니다. 저기 달그닥 달그닥 거리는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는 체크는 해봐야 될 것 같네요. A 플러스 B, 원붐하고 투붐하고 연결해주는 A 플러스 B가 조금 유격은 있어 보입니다. 좌우로 흔들었을 때 암대 전체가 왼쪽 오른쪽으로 흔들리는 걸로 봐서는 원붐과 투붐을 연결해주는 A 플러스 B 쪽 핀하고 부싱은 교체를 해야 되겠네요. 저 부분은 제가 깨끗하게 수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스윙도 해보겠습니다. 스윙할 때도 이질감 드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확실히 가동시간이 육천 시간도 사용을 안 했는 장비라서 그런지 같은 연식 대비로 봤을 때 상태가 아주 좋아 보이네요. 정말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됩니다. 경사를 좀 주고 스윙 쪽에 좀 부하를 받게끔 해놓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붐대를 좀 뻗어서 부하 받았을 때도 이질감 드는 느낌은 전혀 없다. 오, 스윙 쪽 아주 좋습니다. 장비를 들어서 주행도 해보고 하체 쪽도 점검해 보겠습니다. 현재 저속 주행, 고속 주행, 주행할 때도 엄청 거슬리는 소리는 들리지 않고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 센터 조인트 카바 주변에도 누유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프레임 상태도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눈으로 봤을 때도 하브로라 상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덜렁덜렁거리거나 돌아가지 않는 하브로라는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쪽은 덜렁덜렁거리는 것도 없고 전체적으로 상태도 깨끗하네요. 반대쪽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하브로라 같은 경우에는 소모품이지만 개당 십만 원이 넘는 부품입니다. 그래도 체크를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쪽도 하브로라 다섯 개 모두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sprocket 상태는 신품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sprocket이랑 요 링크 부싱 맞물리는 부분이 부싱 부분인데 부싱 상태도 깨끗합니다. 아직 한참 더 쓰다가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idler도 중간에 보이는 요 두껍게 살때가 남아있고 마모도 상태도 괜찮습니다. 위아래로 흔들었을 때 요 idler 부싱도 상태가 괜찮은 걸로 봐서는 아직 한참 쓸만하고 신품 대비로 보았을 때도 칠십 퍼센트 이상 수준. 엔진룸 열었을 때 특별하게 기름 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펌프 쪽도 전체적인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엔진 헤드 부분에서도 누유의 흔적은 보이지 않고 중간 블럭 쪽에도 누유의 흔적은 없네요. 먼지 쌓여 있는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누유의 흔적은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라지에타 쪽도 먼지 쌓여 있는 거 말고는 코어 상태도 깨끗하고 누수의 흔적도 전혀 보이지 않네요. 오늘 저랑 같이 현대에서 나온 이천십육 년식 에이치엑스 육십 엠티 장비를 보았습니다. 집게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지만 가동시간이 오천팔백 시간밖에 작동을 안 하였는 저가동 장비입니다. 혹시 관심이 있으시거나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릴게요. 항상 늘 도움을 드리는 굴착기 대봉이TV 대봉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